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르의 삶 오마르입니다. 생업에 치여서 업로드가 늦어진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날씨가 덥네요. 먹고 살기는 어렵고요. 아, 그렇습니다. 페이스북 유명 페이지들을 보면 이런 사연들이 있습니다. 내 친구와 바람난 애인썰, 뭐 선배한테 애인을 뺏겼어요, 뭐 이런 거. 드라마에서 나올 것 같지만 사실 우리 주변에 꽤 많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친구의 연인을 가로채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계속 친구의 연인을 가로채는 사람들이라고 길게 말하기가 피곤하니까 그냥 줄여서 오징어라고 부르겠습니다. 보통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가 자주 보고 그래서 이미지화된 오징어는 매혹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으로 그려집니다. 하지만 현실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진짜 매혹적인 사람들은 굳이 오징어처럼 행동하지 않습니다. 정확히는 오징어처럼 살 필요가 없는 거죠. 어디 가나 환영받고 사랑받을 능력이 있기 때문에 굳이 친구를 잃어가면서 연인을 만들 필요가 없는 겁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애인이 없는 이성을 유혹하려면 세상의 모든 동성이 적이 되지만 애인이 있는 이성을 유혹할 때는 적은 그 사람의 현재 연인 한 명뿐이다. 그러니까 친구의 애인을 뺏는 것이 마치 굉장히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정석보다 더 쉬운 편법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근거들을 말씀드릴게요.
오마르의 삶.
일단은 접근하는 방법이 쉽습니다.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이거나 친하지 않은 사람이거나 성향을 알 수 없는 사람을 내 연인으로 만들려고 하면 그 목적지로 가는 길은 아주 길고 험난합니다. 눈치를 봐야 하고 정보를 수집해야 하고 어떻게 접근할지 계획을 세우고 전화번호를 물어볼 때 그 창피함을 온전히 다 감당을 해야 하죠. 하지만 오징어들의 사냥법은 굉장히 수월합니다. 연인의 친구라는 이름으로 어떤 고난도 없이 사정거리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친구를 통해 타겟의 중요한 정보들을 힘 한번 안 들이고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오징어와 타겟 사이에 존재하는 그 희생양 친구는 둘 사이에 중요한 매개체, 공통점, 대화 주제가 되어주죠. 그리고 그 타겟은 내 연인의 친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많은 경계를 하지 않으며 호의를 베풀기도 쉽습니다. 그러니까 친구의 연인을 뺏는 것은 지하철 좌석과는 달리 사람이 없는 자리에 앉는 것보다 있는 사람을 밀어내고 앉는 게 더 수월할 수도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 쉬운 편법을 써야만 하는 오징어들은 사실 연애 시장에서 그다지 매력적인 상품이 아닐 가능성이 크죠.
오마르의 삶.
두 번째는 자존감 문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인간관계에서 많은 문제들을 일으킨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오징어들이 특히 그렇습니다. 자존감이 낮으면 결국 연애 게임에서 정당한 경쟁을 피하게 되죠. 그래서 아까 말한 수월한 편법을 찾게 되는 겁니다. 오징어들의 사냥 방법은 사냥 이후의 상황도 자존감과 관련이 있습니다. 나는 친구의 연인을 뺏었으니까 그 친구보다 잘난 사람이다, 매력적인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하며 구멍난 자존감을 메꾸는 거죠. 슬프고 개떡 같은 일이지만 이해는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오징어는 보통 겉으로 아닌 척하지만 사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는 가련한 사람들일 가능성이 크죠. 마지막 특징은 양심에 대한 이야기인데 오징어들도 기본적으로 죄책감은 느낍니다. 뭐 사람을 칼로 찌르고도 아무렇지 않은 사이코패스는 아니니까요. 일단 자신의 무능함과 낮은 자존감을 가리기 위해 비열한 방법으로 친구의 연인을 뺏고, 그리고 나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정신승리입니다. 마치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허락되지 않고 축하받지 못하는 자신의 사랑이 그래서 절실했고 뭔가 운명적이었다고 자위를 하게 되죠. 의학적인 용어로는 꼴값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편법이 그러하듯이 한번 맛을 보게 되면 다시 바르고 피곤한 길을 가기가 싫어지죠. 어쩌면 오징어들은 한번 연인을 뺏은 이후로도 건강하고 정당한 연애를 하기 힘들지 않을까요? 물론 case by case겠지만요. 자, 친구에게 연인을 뺏겨 보신 분들, 그건 절대 여러분들이 오징어보다 못났거나 무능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오징어들은 보통 인간의 방식으로 연애를 하기가 어려운 불쌍한 존재들이죠. 떳떳한 방식으로 양심을 지키며 연애하는 여러분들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빨리 상처를 씻고 새롭고 멋진 사랑 또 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